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프리 패스 티켓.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할렐루야! 오월 이십일일 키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같이 A gift to you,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바로 나의 헌신을 드립니다. 라는 찬양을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양이 영어로 나오고 그 다음 또 한 번 따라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듣고 한번 따라해 볼게요.
Everything I am, everything I am, everything I'll be, everything I'll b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Everything I have, everything I have, all you've given me, all you've given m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Everything I am, everything I am, everything I'll be, everything I'll be. I give it to you, Lord. I give it to you, Lord. And do it thankfully. Thankfully. Every song I sing, every praise I bring, everything I do is a gift to you. Is a gift To you.
우리를 대표해서 박세연 어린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친구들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 걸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얼마나 많이 사랑하는지 깨닫게 해달라고 박세연 어린이가 기도했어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박세연 어린이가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성경책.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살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사도행전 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아, 너무너무 잘했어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요, 요셉 첫 번째 시간입니다. 화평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그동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무엇을 배웠는지 기억하나요? 화평! 이번 달에는 화평을 배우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랑, 두 번째 희락, 세 번째 오래 참음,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생각해 봤고요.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다시 돌아와서 다섯 번째 화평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친구들, 화평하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악당과 싸우는 것을 안 하는 것? 음, 어떻게 하는 걸까? 내 마음과 그리고 내 정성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 어떤 게 바로 평화를 만드는 사랑일까요? 오늘 같이 전도사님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짠! 이분은 바로 야곱이라는 사람입니다. 야곱에게는요, 요셉을 무척 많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지만 특히 요셉을 무척 많이 사랑했대요. 어이구, 뒤에 무서운 형들의 눈이 보이지요? 형들은요, 아빠가 야곱, 요셉을 좋아하는 것을 무척 질투했어요. 요셉이 꿈을 꾸었는데 형들의 볏짐이 그리고 요셉의 볏짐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어요. 또 두 번째, 해와 달과 별이 모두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지요.
요셉은요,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집에서부터 멀리 떨어졌던 형들을 찾아갔어요. 형들은요, 요셉이 멀리서 오는 것을 보고 쑥덕쑥덕거리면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어우, 저 꿈쟁이 요셉이 도단까지 쫓아오는구나. 저 요셉 정말 보기 싫은데 구덩이에 집어넣자. 그리고 악한 짐승이 요셉을 잡아먹었다고 거짓말을 하자. 형들은요, 요셉을 구덩이에 집어넣었어요. 구덩이에 던져진 요셉은 형들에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라고 말했지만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요셉은 그 속에서 너무나도 무섭고 섭섭해서 엉엉 울었지요. 형들은 요셉을 절대 도와주지 않았어요. 잘됐다. 너 그렇게 음, 우리들이 너를 절한다고 하더니 어디 과연 누가 구해주나 보자. 마침 근데 그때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미디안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고 은 이십을 구하자라고 형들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셉을 멀리 멀리 팔아버렸습니다. 요셉은요, 그 상인의 집에 팔려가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어요. 요셉은 그곳에서 일을 무척 많이 잘해가지고 하나님 그리고 그 총리에게도 사랑을 받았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범사에 형통하게 하셔서 가정 총무를 맡게 되었지요. 하지만 보디발 아내의 유혹에 요셉은 정직하게 반응했고 그래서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감옥에서도 함께하여 주셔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곳에서도 은혜를 받게 했습니다. 감옥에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아서 옥중 죄수를 다 다스릴 수 있도록 요셉에게 권한을 주었어요. 그 감옥에서 요셉은 왕의 신하를 만났습니다. 두 명이 꿈을 꾸었어요. 하나는 왕의 술 맡은 관원장, 하나는 왕의 떡, 떡 맡은 관원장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꿈의 해석을 잘해서 요셉은 나중에 바로의 앞으로 불려가서 바로의 꿈도 해석하게 되었습니다. 바로가 꿈을 꾸었어요. 한 꿈은 일곱 마리의 암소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파리한 암소, 너무나도 삐쩍 마른 암소가 나왔는데 삐쩍 마른 암소가 튼실한 암소를 엉냥엉냥 다 먹어서 아무것도 없게 된 거예요. 또한 두 번째 꿈을 꾸었는데 아주 아주 충실한 이삭이 나왔고 마른 이삭이 나왔는데 마른 이삭이 충실한 이삭을 먹어버려서 아무렇지도 않게 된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바로 왕에 가서 그 이야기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왕이시여, 그것은 애굽 땅에 칠 년의 큰 풍년과 칠 년의 큰 기근이 있을 거라는 꿈이에요. 그것을 두 번 꾼 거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시기로 한 거죠. 칠 년의 풍년 동안 오분의 일을 거두어서 각 성읍에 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요셉은요, 그곳에서 총리가 되었답니다. 내가 너로 온 땅의 총리가 되어 되게 하리라. 그리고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서 요셉의 손에 끼워주고 멋진 세마포 옷을 입고 또 금사슬을 목걸이를 걸어주고 그리고 수레에 태워서 사람들 앞에 요셉에게 엎드려 절하라 라고 말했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 어디든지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요셉은요, 어, 그 억울한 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인내했었답니다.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억울한 일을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면 우리 친구들은 결국 형통할 수 있어요. 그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요셉과 같이 하나님을 끝까지 믿게 하여 주시고 무척 억울하고 화가 나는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내어드리는 키즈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The Lord's Prayer.
The Lord's Prayer. 주기도문을 같이 영어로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Are you ready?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Amen. 이 부 활동으로는요, 요셉 인형 만들기입니다. 전도사님과 같이 요셉 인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요셉 인형을 만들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해요. 더 화평한 친구들로 키즈 친구들 되도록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삼 주 공과는 요셉 인형을 만들고 요셉이 겪은 다양한 상황을 이 옷 스티커로 함께 표현해 봅니다. 또한 요셉 인형과 함께 붙어있는 이 하트에 쓰여있는 글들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함께 배웁니다. 이를 통해서 상황은 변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고 이로 인해 요셉이 불평하지 않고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었음을 함께 배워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만들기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 일 요셉 인형을 만듭니다. 먼저 그림 일 요셉 인형 도안을 뜯고 접는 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요셉 인형의 몸 부분을 사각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여기에 보시면 칼선이 나 있어요. 이 칼선에 이 부분을 이렇게 쏙 끼워서 고정합니다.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이렇게 잘 끼워서 요셉 인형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이 요셉 인형의 하트 부분은 바깥으로 다시 한번 잘 접어주시고요. 이 하트가 바닥면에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셉 인형이 완성되었다면 두 번째로 요셉 인형에 옷 스티커를 각각 하나씩 붙이면서 이야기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삼 주 옷 스티커인데요. 이 옷 스티커를 하트 속 문구에 알맞게 맞춰서 옷을 입혀주시면 됩니다. 그럼 먼저 채색 옷을 입은 요셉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채색 옷을 입은 요셉에게는 하나님은 요셉을 사랑하셨어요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먼저 일 번 채색 옷 스티커를 요셉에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채색 옷을 입은 요셉을 만들고, 요셉이 어렸을 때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채색 옷을 입었죠. 이런 요셉을 하나님께서도 함께 사랑하셨다는 것을 아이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하지만 채색 옷을 입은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죠. 자, 이 인형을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주시면 여기 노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노예가 된 요셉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이번 노예 옷을 여기 이렇게 붙여줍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노예가 된 요셉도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노예가 된 요셉은 보디발 장군 집에 갔지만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돌려주시고요. 감옥에 가게 된 요셉을 감옥 죄수복을 입혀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셉은 죄수복을 입고 감옥에 있게 되었지만 하나님은 감옥에 있는 요셉을 사랑하셨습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요셉과 함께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지만 요셉은 원망하지 않았고 결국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죠. 자, 이제 총리가 된 요셉을 표현하기 위해서 총리 옷과 총리 모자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총리 옷은 기존에 붙였던 대로 여기 옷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총리 모자는 이렇게 떼서 머리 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총리가 된 후에도 하나님은 총리가 된 요셉을 사랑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요셉 인형이 모두 완성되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했다면 세 번째로 그림 일, 요셉 인형의 뒷면을 자유롭게 색칠해 주시면 됩니다. 자, 도안을 다시 열어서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색칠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부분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옷을 각각 색칠하셔도 좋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여러 모습을 색칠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하트도 같이 색칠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는 미리 색칠을 해보았는데요. 자, 이렇게 미리 색칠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자유롭게 색칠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여러 모습을 색칠하면서 옷이 바뀔 때, 계절이 바뀌고 상황이 바뀔 때마다 언제나 요셉처럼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완성된 인형은 이렇게 보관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 주 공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마음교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